지금부터 저는 만 사천사백 초 동안 펌킨패치를 즐겨줄 예정입니다. 때마침 이십 분 거리에 농장이 있어 바로 즐겨줬습니다.
어, 우리도 이런 호박 사.
그런데 이렇게 와보니까 마음은 즐거운데 입장료가 비싸더라고요.
Funnel cakes 뭐야 이거? 오. 어, 저기 뭐 양도 있다. 아, 밥 주는 것도 있고.
아, 밥 주는 거.
밥 주고 구경하는 것도 있네. 수연이가 봐봐. 이거 해봐. 이거 이거.
아니, 우리 밥 주고 구경하는 거야, 우리가.
저거부터 해보자.
입장을 하고 보니 체험이나 놀이할 게 상당히 많았습니다.
Can I go inside? Okay. 어. <gasps> 저거 봐. 이거 뭐야? 아니야. 뭐야? 돼지네? 수야 봐봐.
돼지다, 돼지.
정수야.
어?
냄새나? 냄새 나서 그래? <laughs> 어, 돼지다. 일어났다, 일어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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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물 먹는 것 봐. 어?
안녕.
우와, 양도 있다, 뒤에. 만져도 되나 보다.
소가 그, 그 우유 굽는 애?
어, 가만히 있는다.
하나 말아보나.
수연아, 만져봐봐. 이거 한번 만져봐봐.
아, 파구네.
아, 만져봐봐.
부드러워.
부드럽다.
부드러워. 어, 만져.
부드럽네. 엄마 토끼 너무 귀엽다.
어, 고트 나왔다, 수연아, 무서워.
오,
<clears throat> 우와, 우와. 어, 이거 양 있다, 수연아, 봐봐. 양. 음. 아니, 살살, 살살. 그래, 겁내면 더 무서워해. 살살, 살살.
오!
어. 살살, 살살. 괜찮아. 아니, 와봐. 살살. 아빠 봐봐. 수연, 아빠 봐봐. 매. 손 냄새 만지면 돼. 크게도 해야지. 동물인 줄 알지. 크게는 매 해야지. 봐, 가만히 있지 매 하니까.
인사해. Hello. 이렇게.
맞지?
야, 뺏어 먹으려는 돼지 너무 귀엽다. 어?
어.
가봐. 뭐 어떤 거 볼래? 염소 봐볼래?
Rabbit.
Rabbit? Rabbit 보러 가자.
가자. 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오라고.
Hi rabbit.
고맙기.
어? 야, 이 rabbit 진짜 크다. 봐봐. 이 big, 아. 어, 이, 이, 이 rabbit 봐봐.
으.
잔다.
그니까.
Hi. 이 rabbit 진짜 크다. 이거, 이건 좀 작은데. 아, 이건 English rabbit이고 얘는 Dutch래.
그게 뭐야?
네덜란드, 영국. 이름은 윌리야, 에바. 어, 이거 goat 기지개네, 기지개. 그리고 저희는 바로 옆에 있는 트램펄린을 바로 놀아줬습니다. <laughs>
Why does it say no jumping?
어.
방금 아니야.
어, 봤어. 이렇게 <laughs> 꼬꾸라지는 거 봤다. 한 번 더. One, two. <laughs> 이 아까 아빠니 봤다. 이렇게 가다가 달려가다가 앞으로 <laughs> 머리 박은 거. How tall this four? 오, 딱 사.
좀 안 된다.
다 돼간다.
이쪽이야?
어. 오. 이 내년에 왔을 때 몸 키 쟀는데 여기까지 오면 장난 아니겠는데?
아빠.
How tall this four?
조금 돌아다니다 보니 아이들이 환장하는 게 나왔는데
지금 풍선 파티.
어.
우리 이거 해보자.
이거 해볼까?
응.
근데 카드가 되는지 모르겠다. 아, 되네.
카드 되네.
해볼래?
어, 해볼래.
알겠어, 해볼까?
응?
어떤 거 해볼래? 저거 해볼래? 이거 해볼래?
풍선 해볼게.
자.
Three, two, one, go!
아니,
와!
네.
<laughs>
엄청 세게.
음. Three, two, one, go!
세게. 뒤로 해서. 오! 너무 잘해.
오!
오. One, two, three! 아!
<laughs> Oh my God!
아! 알았다. One, two, three.
So sorry. <laughs>
어. 어! <laughs> 한 번 더. 오늘 이쪽, 이쪽에. 세게, 뒤로 해서, 뒤로.
아무 데나 맞춰.
오!
오! <laughs>
아니.
오케이.
알.
어.
뭐냐?
뭐 하고 싶어?
What you see?
What you like?
가지고 싶어?
You want that?
어, 가져.
You can have that. You want something else? You can get something else. You can get another one.
Thank you.
인사해. 크게.
예.
You're welcome. <laughs> There's your eye patch.
아, 오케이.
<laughs> Eye patch. <laughs>
엄마한테 보여줘.
Yeah. Yeah.
이렇게 팍 해야지. 세게 해야지.
우와.
팍.
우와. <laughs> Thank you so much.
세게 시원.
<laughs>
보자, 아빠 해볼게. 이렇게 하는 거야. 해봐.
와우!
네.
헛, 헛.
아.
이렇게. 자, 아빠 자.
뿐만 아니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농구도 있었는데
볼까?
어, 우리 농구 해볼까?
어, 어, 나도 그러려고 했는데.
어.
자, 봐봐.
아빠 한번 해봐.
오.
이거는 럭비공이라서 일반 공처럼 던지면 안 돼. 여기 이렇게 잡고 나서는 던져. 이렇게.
나도, 나도 알아.
노골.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일자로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어렸을 때 미국 영화에서만 보던 것들이 있었는데 꼭대기는 생각보다 높았고 바람도 많이 불어 뭔가 후리한 느낌이 많이 났습니다.
아, 예뻐. 아, 예뻐. 아, 귀여워. 됐어. 잘해. 아니, 저거 해볼래?
어, 구르기 하자, 우리 구르기.
또다시 미국의 클래스가 느껴지는 놀이기구를 발견했습니다.
어, 할 수 있어.
턱으로 밀면서 가면 돼.
어, 어차피 여기 라인이 정해져 있어.
그치?
어, 어.
오, 잘하네, 잘하네. 계속.
<laughs> 다람쥐 같아. <laughs> 야, 야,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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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천천히, 그러니까 천천히.
다시, 그래, 천천히 가면 돼.
서서, 딱 서서.
아, 이거 너무 재밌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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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뭐야, 이거 재밌지? 아유, 아, 아니, 아, 힘들어.
우리 트랙터 타러 가볼까? 어, 저 트랙터, 어, 트랙터 움직인다.
아,
저 돌아와봐. 우리 저 뒤에.
방금 저 구르기 탔죠?
저기, 어, 구르기 탄 소감을 얘기해줘.
아, 진짜 힘들어. 대박.
왜? 뭐가 대박이었어?
한 번 더 탈래요, 여러분? 한 번 더 탈래요?
여기.
타보실래요? 가자.
켈리, 슈가.
오,
와, 저 트랙터 바퀴가 진짜 크다, 수연아.
아니.
봐봐, 앞에, 앞에 봐봐.
맞네. 엄청 크다.
우와.
음.
You put ahead, how many can you find? 와, 이거 타고 어디 밖에 나간다.
시간을 놀이를 놀아주다 보니 배가 정말 고파 점심을 먹으려 카페에 들어갔는데 점심으로 먹을 거리는 소소하게 있었고
컵라면 있어? 한번 봐봐.
컵라면?
없어?
여기 한국이야?
아. 그러면 햄버거랑 치, 하, 치즈 핫도그.
응. 햄버거랑 치즈 핫도그?
어.
아, 있는지 치즈 햄버거?
치, 치즈 햄버거. 어, 알았지?
아, 있는지 한번 볼게.
아.
핫 미리 수제로 미리 만들어 놓은 것 같더라. 그러니까 일 작은 것 같아.
맞아.
우와, 고기도 들어있다, 고기.
오. 야, 진짜 보자, 뭐 들었는지 보자. 오, 치즈랑 진짜 버거 들었네.
치즈. 한번 먹어볼까?
어.
그럼 한번 먹어볼까?
이거 다 좀.
맛있어?
음! 정말 맛있어.
정말 맛있어?
뭐다? 아빠 한번 먹어.
핫도그 어떻게 생긴지 보자.
응, 저 목에 힘을 빼고 얘기해봐.
핫도그는 정말 진짜 빵이랑 고기.
소세지 뭐.
케첩 없나?
목에 지금.
정말 실망스러운 점심을 끝내고 또다시 놀이를 시작했습니다.
자, 오리 올려줄게. 기다려봐. 오. 기다려봐.
야.
오.
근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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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대박! 아야, 아야, 아야.
이렇게 즐거운 만 사천사백 초를 보내고 아쉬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